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영덕 산불의 큰 불길이 36시간 만에 잡혔습니다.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열이나 연기 등으로 피해를 본 산불 영향구역은 400헥타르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오아영 기자, 큰 불길이 잡혔습니까?
네, 저는 지금 경북 영덕군 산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은 큰 불길이 잡히면서 잔불 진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제 1차로 진화됐다가 어제 새벽 다시 살아났던 불길은 밤새 이어졌는데요. 계속된 진화 작업으로 다시 발화한 지 36시간여 만인 오늘 오후 2시 반쯤 큰 불길이 잡혔습니다. 산림당국은 어제 산불 동원령 3단계를 내리고 지금까지 헬기 40대와 인력 2천여 명을 투입했는데요. 단일 산불 현장에 진화 헬기 40대가 투입된 건 최근 10년 사이 처음입니다. 불이 나자 인근 주민과 요양원 환자 등 900여 명은 마을회관으로 사전 대피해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대피했던 주민들도 속속 귀가했습니다. 다만 불에 타거나 열이나 연기 등으로 피해를 본 이른바 산불 영향 구역은 400헥타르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산림당국은 앞으로 조사와 감식으로 정확한 피해 면적을 산출할 계획입니다. 영덕군은 농사용 반사필름이 전신주 피뢰침 쪽에 걸려 불꽃이 일어나면서 이번 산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진화가 마무리되는 대로 전문 감식반이 추가 조사를 벌여 결론을 내놓을 계획입니다. 산림당국은 이번 산불이 진화 뒤 되살아난 사례인 만큼 헬기와 드론 등을 현장에 배치해 잔불과 뒷불 감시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경북 영덕군 산불 현장에서 KBS 뉴스 오아영입니다.